부추는 인삼, 녹용보다 더 좋다는 옛말이 있을 정도로 부추는 우리 조상들이 인정한 천연 자양강장제였습니다. 동의보감에서는 부추를 일컬어서 간의 채소라 불렀고, 본초 강목에서는 천식을 다스리고 당뇨병과 식은땀을 그치게 한다고 기록될 정도였죠. 오늘은 실제로 부추를 꾸준히 섭취하며 건강을 회복한 분들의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이 중요한 정보를 소중한 분들과도 꼭 공유해주세요. 60대 중반의 김영애 씨는 몇 년 전 만성피로와 혈액순환장애로 고생했습니다. 병원 치료를 받으면서도 늘 손발이 차고 어깨가 결려 일상생활이 힘들었죠. 그러던 중 한의사의 권유로 부추를 식단에 적극적으로 포함시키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부추죽을 먹고 저녁에는 부추무침이나 부추겉절이를 곁들였습니다. 물론 부추만으로 나은 것은 아닙니다. 꾸준한 치료와 함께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을 병행했죠. 그렇게 6개월이 지나자 손발이 따뜻해지고 만성피로가 눈에 띄게 개선되었습니다. 김영애 씨는 부추가 혈액순환을 돕고 몸을 따뜻하게 만드는 성질이 있다는데 정말 도움이 된 것 같다며 지금도 매일 부추를 섭취하고 있습니다. 부추가 이처럼 건강에 좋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부추에는 황화알릴이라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비타민 B1의 흡수를 크게 돕기 때문에 피로회복과 활력 증진에 효과적입니다. 일반 비타민 B1은 10mg 이하만 흡수되지만 부추의 활성 비타민 B1은 수백 mg이나 흡수된다고 합니다. 또한 베타카로틴 함량도 놀라울 정도로 높아서 늙은 호박의 4배, 애호박의 19배에 달합니다. 50대 직장인 박민수 씨는 과도한 업무와 잦은 회식으로 간 수치가 높아져 고민이었습니다. 약물 치료를 시작하면서 동시에 식습관 개선에도 신경을 썼습니다. 특히 간 건강에 좋다는 부추를 적극 활용했죠. 부추전, 부추김치, 부추잡채 등 다양한 방법으로 요리해 먹었습니다. 부추에는 칼슘, 철분, 비타민C와 E가 풍부해 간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6개월 후 검사에서 간 수치가 정상 범위로 돌아왔고, 박민수 씨는 약물 치료와 함께 부추를 포함한 균형 잡힌 식단과 금주가 큰 도움이 됐다고 말합니다. 이제 부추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알아볼까요? 부추를 고를 때는 잎이 선명한 녹색을 띠고 시들지 않으며 쭉 뻗어 있는 것이 좋습니다. 잎이 두껍고 폭이 넓으며 향이 강한 것을 선택하세요. 크기는 대개 25cm 정도 자란 것이 가장 좋습니다. 부추를 가장 간단하게 즐기는 방법은 부추무침입니다. 깨끗이 씻은 부추를 5cm 길이로 썰고 간장 3스푼, 고춧가루 2스푼, 다진 마늘 1스푼, 식초 1스푼, 설탕 1스푼, 참기름과 통깨를 넣어 가볍게 무쳐주면 됩니다. 양파를 얼음물에 담갔다가 함께 무치면 더욱 상큼합니다. 고기를 구워 먹을 때 함께 곁들이면 느끼함을 잡아주고 소화도 도와줍니다. 부추전도 인기 있는 요리입니다. 표고버섯과 찹쌀가루를 넣으면 더욱 쫄깃하고 맛있습니다.
다이어트를 하신다면 밀가루 대신 라이스페이퍼로 부추와 계란, 당면을 넣어 만두를 만들어 보세요. 탄수화물은 낮추고 영양은 그대로입니다. 부추김치도 좋은 선택입니다. 부추를 깨끗이 씻어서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른 후 소금과 멸치액젓, 설탕, 고춧가루, 다진 파와 마늘로 양념에 무치면 됩니다. 청양고추를 넣으면 매콤함이 더해져 입맛을 돋워줍니다. 보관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추는 수분에 약해 쉽게 상하므로 보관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단기 보관의 경우 씻지 않은 상태로 신문지에 싸서 냉장고에 세워두면 5일에서 7일 정도 보관할 수 있습니다. 장기 보관을 원한다면 깨끗이 씻어 물기를 완전히 제거한 후 2, 3cm로 썰어 지퍼백에 담아 냉동실에 보관하세요. 3개월 이상 보관이 가능합니다. 냉동 부추는 해동하지 말고 국, 찌개, 볶음 요리에 바로 넣어 사용하면 됩니다. 40대 주부 이수진 씨는 부추를 냉동 보관해두니 국 끓일 때마다 한 줌씩 넣어 먹기 편하다며 황태국, 계란국, 떡국 등 맑은 국의 마지막에 냉동 부추를 넣으면 향긋하고 영양도 풍부해진다고 합니다. 다만 부추에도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몸에 열이 많은 사람이나 피부 질환이 있는 분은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부추는 따뜻한 성질을 가진 채소라 이런 체질에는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앞서 소개한 세 분의 사례에서 중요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부추만으로 건강을 회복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모두 적절한 치료를 병행했고 규칙적인 생활 습관과 운동, 충분한 영양 섭취를 함께 실천했습니다. 부추는 이러한 노력에 도움을 주는 훌륭한 식재료였던 것이죠. 부추는 한 번 심으면 뿌리에서 계속 싹이 돋아나는 생명력 강한 채소입니다. 특히 봄에 나는 초벌 부추가 가장 맛있지만 요즘은 시설 재배로 사계절 신선한 부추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번 주말 시장에서 싱싱한 부추를 만나신다면 꼭 한 단 사서 건강한 식탁을 차려보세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부추는 건강한 생활의 좋은 동반자이지 만병통치약은 아니라는 것을. 균형 잡힌 식단과 꾸준한 건강관리 그리고 필요시 적절한 의료적 치료와 함께할 때 부추의 효능을 제대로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정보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소중한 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